오늘은 내 이름으로 축복할지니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버클리 대학에서 세 그룹의 쥐들에게 먹이를 주면서 키우고 연구를 했습니다. 실험을 했어요. 첫 번째 쥐한테는 밥을 혼자 먹게 했어요. 그런데 600일을 살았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룹은 5마리가 함께 살면서 밥을 먹게 했어요. 그랬더니 700일을 살았습니다. 세 번째 그룹의 쥐는 사람이 먹이를 주면서 살게 했어요. 그랬더니 사람이 먹이를 준 그 쥐는 무려 950일을 살았습니다. 쥐들의 건강을 살펴보니까 사람이 먹이를 주면서 키운 쥐가 제일 건강했고 제일 오래 살았어요. 쥐의 능력을 초월해서 어떤 큰 존재와 연결이 되어질 때 사랑으로 키워지게 될 때에 생물학적으로도 건강하고 굉장히 오래 사는 것을 발견을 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로 날마다 어루만짐을 받으면서 살아갈 때 건강하고 주의 축복으로 살게 하신다고 오늘 말씀하시고 있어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하고 축복을 받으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우리는 믿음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시편 128편 1절 말씀에서부터 6절 말씀을 보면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로다. 여호와는 낮의 해와 밤의 달로 너를 상치 않게 하시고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하나님이 네 그늘이 되시고 너를 상치 않고 해치 않게 보호하시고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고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어요.
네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시기를 복 주시기를 원하시고 너를 지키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복이 구약에서는 복이라고 축복이라고 말씀하시고 신약에 와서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연결이 되어지는 거예요. 복과 은혜가 연결이 되어진다고 하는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에 나오는 이유는 은혜 받기 위해서 와요. 교회가 좋은 것은 교회에 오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때문에 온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교회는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보충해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신다고 하는 말이에요. 인생의 문제는 공급의 문제에 달라져요. 그렇죠? 그런데 인간은 스스로 혼자 잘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공급해 주는 게 많이 있을수록, 축복이 많이 있을수록 잘 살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이죠. 인간이 아무리 노력을 하고 인간이 아무리 잘 살 것 같아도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되는 것이 별로 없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지만이 평안도 오고, 하나님이 지켜주셔야지만이 복도 오고, 하나님이 지켜주셔야지만이 자녀들도 평안하게 성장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자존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날마다 공급을 받아야지만이 사는 존재예요. 날마다 뿐만 아니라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공급으로 살아가는 게 인생이에요. 여러분, 내가 숨을 쉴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이 공기를 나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거 갖고 숨 쉬고 살지, 내가 몸이 아파서 병원에 가서 누워서 사경을 헤맬 때는 호흡을 할 수가 없어서 죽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는 가장 귀한 것을 돈 받지 않고 다 공짜로 주셨어요. 생명도 공짜로 주셨지. 구원받는 것도 공짜로 주셨지. 공기도 공짜로 주시지. 물도 공짜로 주셨지. 물도 다 공짜인데 사람이 개발, 이게 다 이렇게 연결하느라고 돈 들어가서 물세 받는 거잖아요. 아침에 햇빛을 거저 공짜로 주시잖아요.
거저 공짜로 비도 내려주시잖아요. 인생은 다 공짜로 삶에도 자기들이 벌어서 사는 줄로 알아요. 절대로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자들이에요. 다만 그 은혜를 깨닫지 못할 뿐이라는 거예요. 미련한 인간이. 날마다 매 순간마다 하나님이 공급해 주셔서 살아가는 것이 인간이에요. 우리는 그러한 것인데 이런 하나님이 공짜로 공급해 주시는 이것도 공급을 받아야 돼요. 그게 뭐냐? 주일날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 드리면서 엿새 동안 일하고 하루는 쉬게끔 만들어 주셨어요. 멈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멈춤이 뭐가 필요합니까? 인생이 내 마음대로 살 것 같아도 하나님의 법도대로 내가 너 오늘 밤에 내 영혼을 거두어 가면, 부자에게 그랬잖아요. 내 영혼을 거두어 가면 그 재물이 누구의 것이 될 것이요. 내 영혼아 내가 영원히 편안하게 먹고 쉬고 놀자 그랬지만 하나님께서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내 영혼을 거두어가면 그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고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엿새 동안 일하고 주일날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은 인간의 바쁜 모든 인간사의 일을 멈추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복 주시는 날 복 받으라는 거예요. 비행기가 아무리 잘 날라도 연료가 들어가지 않으면 중간에서 떨어져요. 여러분 자동차 끌고 다니면서 주유소에 들어가서 주유를 해야지 차가 가잖아요. 바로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주의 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릴 때 내가 너에게 복 주신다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히브리서의 말씀에 보면 내가 너를 반드시 복 주고 번성케 하리라고 말씀하신 것을 볼 수 있어요. 주의 날은 복받는 날이에요. 주의 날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날이고 복을 주시기로 약속하신 날이기 때문에 세상 일 멈추고 하나님 바라볼 때 하나님이 복 주신다고 오늘도 말씀하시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은혜 받는 날인데 예수님께 나와서 제자들이 한 일이 뭡니까? 예수님의 충만한 데서 은혜를 받았어요. 요한복음 1장 16절을 말씀해 보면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은혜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 받으면 잘 돼요. 은혜 받으면 형통해요. 은혜 받으면 감사가 넘쳐요. 은혜가 소중한 것을 은혜를 받으면 인생이 역전되어지는 축복이 있습니다. 초월적인 역사가 일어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베드로 어부가 세계적인 지도자가 되지 않았습니까?
죄인이 의인이 되고 과거의 상처가 영광스러운 별로 변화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주의 날을 복되게 하셨고 인간을 창조 때부터 하나님의 복을 사는 존재로 만들어 주셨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복을 받고 살아가게끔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복을 소홀히 여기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지 않고는 형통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복이 떠나면 삶이 황폐해져요. 하나님의 황폐한 인생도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면 복으로 변화되어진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하나님 내게 복을 달라고 간구하는 한 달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삶을 풍성하게 해주신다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한적한 시골 마을에 호수에서 영국의 귀족의 아들이 수영을 하다가 그만 빠졌어요. 물에 빠졌어요. 사람 살리라고 하는 소리를 그 길을 마침 지나가던 농부의 아들이 그 소리를 듣고 그 호수에 빠진 아이를 건졌어요. 근데 같은 나이 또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는 도시의 아이고 하나는 시골에 있기 때문에 그 일로 인해서 우정이 생겼지요. 목숨을 구해준 그 친구, 그 시골에 사는 그 친구하고 이제 편지로 자주 이렇게 만나고 이렇게 연락을 하고 방학 때 되면 놀러 오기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초등학교를 졸업 맡을 때 이제 도시에 사는 애가 시골 애한테 야, 너는 이제 앞으로 장차 커서 뭐가 될래? 그랬는데 시골의 아이가 그런 말을 했어요. 아, 나는 의사가 되고 싶은데 우리 집은 가난하고 형제들이 여럿이라서 공부를 할 수가 없어. 그 소식을 듣고 이 귀족의 아들이 자기 아버지한테 얘기해서 그 친구를 도시로 유학을 오게 했어요. 학비를 대줘서 정말 이 시골 친구가 의사가 됐어요. 그래서 의사가 되고 여러분이 다 잘 알다시피 페니실린이라고 하는 거 오권사님 아시죠? 네, 페니실린을 발견한 플레밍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어요. 그가 노벨상을 받기도 했는데, 근데 그 친구를 공부시켰던 그 사람은, 그 친구는 나중에 영국의 정치 지도자가 되었어요. 정치 지도자가 됐는데 그 사람의 이름이 윈스턴 처칠이에요. 근데 그때의 세계대전이 일어나면서 그 병이 났는데 폐렴에 걸려서 사경을 헤매는 거예요. 근데 그 소식을 듣고 플레밍이 페니실린 약을 급하게 그 친구한테 보내서 그 아들을 살린 거예요. 윈스턴 처칠을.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을 생명을 구해줘도 이렇게 세상 속에 유익한 복을 받고 살아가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하나님과 가까운 친구 사이가 되어진다면 우린 더 큰 축복을 받고 살아가는 자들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기 위하여서 원하시는 그 모습이 내게 복을 주고 평안을 주기를 또 원한다고 또 말씀하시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바로 복 주시기를 원하고 지키시기를 원하시고 얼굴빛을 비춰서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말씀이고 내가 너희들에게 평강을 주기를 원한다고 또 말씀하시고 있어요. 아무리 많은 것을 가져도 내 마음에 평안이 없으면 그게 좋은 것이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아무것도 없어도 오막살이에 살아도 <laughs> 마음의 평안함이 있으면 찬송이 저절로 나오잖아요. 예. 예수님은 우리에게 평강의 왕으로 오셨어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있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그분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부활하셨을 때 제자들이 무서워서 방 안에 있었지만 문을 걸어 잠그고 있었고 평안이 없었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 자리에 나타나셔서 제일 첫 번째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뭡니까? 너희에게 평안이 있으라. 네. 그랬을 때에 그 평안을 받았고 제자들이 문을 박차고 나가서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 하는 것을 증거하기 시작했던 것을 볼 수 있잖아요. 우리가 예수님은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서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 주셨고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평강의 왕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지극히 높으신 제사장의 역할을 하고 또 우리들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왕 같은 예수님이 우리를 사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잖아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에게 항상 함께 하시는 그 축복을 주신 분이 메시아라고 하시는 분이고, 그 메시아가 예수님이시고 성경에 나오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서 살렘 왕이 되어서 평강의 왕으로 오셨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예수 믿음으로 예수님처럼 우리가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씀하신 것과 같이 우리들에게 평강을 주시고 제사장의 그 직무를 우리에게 주신 것이 복음을 전하는 귀한 사역을 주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임했기 때문에 평강이 우리에게 임했을 때 치유의 능력이 나오고 또한 회복의 능력을 하나님께서 부어주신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 중에 아픔이 있는 자도 있을 것이고 가난에 시달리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빚에 시달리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또 인생의 어려운 문제를 만나서 좌절해서 실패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고 평안이 임하면 가난도 극복될 것이고 제 용서함도 받을 수 있고 상처도 치유받을 수 있습니다. 아무리 나쁜 상황이라고 해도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면, 하나님이 사랑으로 이끄시면 평강을 누릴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주님의 평강을 받으시고 평강의 부르심을 받은 여러분들도 남을 위해서 평강을 빌어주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와께서는 우리를 지키시기를 원하시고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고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시고 평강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께서 이러한 은혜를 저희들에게 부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한 달 동안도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축복 속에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시고 평강을 빌어주는 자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지키시는 축복으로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한 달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